고객 중심, 고객 만족, 고객 사랑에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겜토르와 새롭게 시작하는 니니다이아에서 전 서버 물량을 대량 확보하고 있으며 타 업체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량 소량 상관없이 원하시는 만큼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새롭게 시작하는 니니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7개의 전설 변신과 5개의 전설 인형, 4개의 전설 성물, 신화 스킬 나이트메어와 6개의 전설 스킬을 보유한 다크엘프 매물입니다. 이동악세 3개와 풀문양 2개, 고인첸 전설 무기까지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어서 비각템을 거의 착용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도 좋은 스펙 세팅이 가능한 금액 대비 좋은 문양 베이스를 포함한 탄탄한 내실을 바탕으로 효율 높은 사냥을 통한 다이아 수급과 빠른 리셋을 통해 무과금으로도 많은 추가 성장이 가능한 매물인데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1779번 매물 다크엘프 매물입니다. 레벨은 91레벨에 0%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32개, 하프 엘릭서는 2925개 중에 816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 근거리 명중에 각각 15포인트, 스턴 내성에 2포인트, 데미지 깡 reduction에 10포인트, 근거리 회피력 무시에 5포인트, PVE 데미지 reduction에 7포인트, 근거리 데미지 감소에 5포인트, 지속 데미지 감소에 10포인트, PVE 근거리 추가 데미지, PVE 근거리 명중에 각각 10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빵빵한 능력 젤릭과 등록부터 확장까지 탄탄한 하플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추구 에스카 투구 각인, 축구 바랑카의 크로우 각인, 축복 옵션은 힘 1에 무기명중 1, 바람 속성 데미지 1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공 옵션은 바람 속성 데미지 9에 속성 치명타 9%입니다. 6 수정 갑옷, 5 완력의 부츠 각인, 축7 강철 각반, 7 마법망토 각인, 추고 고대 투사의 카더, 4 파워 글러브, 추고 완력의 벨트 각인, 완력의 목걸이 각인, 추고 글루딘 저주 각인, 축복 옵션은 마법명중 1에 무게 보너스 50 이렇게 되어 있고요. 기사단 반지, 방어 팔찌 각인, 2 불완전한 망자의 팔찌 각인까지 착용을 하고 있는데 고인첸 전설 무기와 영웅 투구, 영웅 벨트까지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인벤토리에 추가 영웅 각인템 2개를 더 보유하고 있습니다. 악세 같은 경우에는 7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7 빛나는 완력의 경갑, 5 지휘관의 위장, 축7 검은빛 귀걸이, 축8 붉은빛 귀걸이, 쌍축6 용사의 반지, 추고 용사의 팔찌, 추고 힘의 룬, 3 분노의 룬, 축6 수호의 인장, 축6 회복의 인장, 추고 활용의 수정, 5 힘의 카탈리스트, 재련 옵션은 죽음 1에 경험치 득량 증가 13%입니다. 이동악세 2개와 좋은 룬까지 기본 이상의 좋은 악세 베이스를 갖추고 있으며 인벤토리에 추가 이동악세 1개를 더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벤토리에는 명코아 60만개, 인코아 9만개, 성물코인 10만개, 변신코인 13만개를 보유하고 있고 축7 신사원 요정축 방패 각인, 추구 에스카르스의 장갑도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수호석 1개와 추가 악세로는 6 빛나는 성장의 티셔츠, 5 빛나는 청룡의 경갑, 축6 성장의 반지, 6 성장의 반지, 5 사냥꾼의 휘장, 추구 성장의 팔찌, 7 지룡의 수정, 축사 성장의 룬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정상의 가호 1단 작업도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이며 각종 코인 상자들과 각종 충주무소들 그리고 각종 잡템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상급 축복가루 8047개와 퓨어 엘릭서가 3개, 그리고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해섬 시간 충전석 3개와 에스카 시간 충전석 2개, 5만 시간 충전석 2개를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낚싯대도 이렇게 보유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 용반, 용팔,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270, 근거리 명중이 310, 근거리 치명타가 30%고요. PVP 근거리 추가 데미지가 24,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62, PVP 데미지 reduction은 37, 스턴 적중은 29%, 스턴 내성은 49%, 공포 내성은 5%, 홀드 내성은 35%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 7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1개의 전설 변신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2개의 전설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97개 중에 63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변신 중복은 2개가 있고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15개의 영웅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대기만성을 포함한 탄탄한 영웅 장판과 준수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143개 중에 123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6대장은 당연히 다 보유를 하고 있고 나머지 희귀 변신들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설 실패력이 5회, 영웅 실패력은 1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5년 7월 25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 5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1개의 전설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39개 중 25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인형 중복은 1개가 있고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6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인형은 34개 중 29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기사 파크와 맘보 토끼, 금빛 엔디아스까지도 보유를 하고 있고 일반 인형이 풀, 고급 인형에서는 사신여와 뇌신남, 뇌신여를 아직 획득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전설 실패력이 1회, 영웅 실패력은 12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5년 7월 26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이고요. 성물 같은 경우에는 전설 성물 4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1개의 전설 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영성물 같은 경우에는 35개 중 18개를 보유하고 있고 영성물 중복은 2개가 있으며 영성물 각성 같은 경우에는 5개의 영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성물은 46개 중 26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설 실패력이 10회, 영웅 실패력은 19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5년 7월 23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이고요. 기타 TJ 리스트는 변신 각성, 마법인형 각성, 성물각성, 상점 장비, 일반 장비, 룬복구, 스킬 합성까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36% 등록률에 33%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 효과는 힘 컬렉이 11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근거리 데미지가 34개, 근거리 명중이 29개, 물리 방어력이 21개, 피통 컬렉은 3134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reduction은 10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6시, 파아 문양 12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1개, 마프로 문양 7시, 사이아 문양 8시, 그랑카인 문양 6시 가기 한 칸 전, 아이나사드 문양 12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1개, 실렌 문양 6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9571포인트가 남아있습니다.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Critical Rainbow, 물리방어 2, Final Boom, Shield Break를 포함한 총 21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요. 아툰 수호성은 Decrease Assault와 Recovery Physical을 포함한 13칸, 질리언 수호성은 Regen Body를 포함한 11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샷을 포함한 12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수완 웨이브를 포함한 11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준남작 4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5단계까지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1단계가 보라색깔 맞춤으로 인해서 근거리 데미지 1보너스를 획득을 해 놓은 상태이며 2단계는 녹색깔 맞춤으로 인해서 피통 증가 20보너스를 획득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이 1개, 나이트메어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전설 스킬은 7개의 전설 스킬 중 6개의 전설 스킬을 습득을 해 놓은 상태이며 1개의 전설 스킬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스킬은 8개의 영웅 스킬을 풀로 습득해 놓은 상태이고 Shadow Acceleration이 성물 버프를 받아서 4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 Burning Spirits Destiny가 성물 버프를 받아서 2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으며 Shadow Blind와 Venom Mastery Destiny는 각각 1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Shadow Fang, Uncanny Evasion, Shadow Slip, Shadow Combination이 성물 버프를 받아서 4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본주님께서 852도류 실패 이력을 남겼으며 80 리세 이틀이면 가능하고 장비를 조금만 더 두르면 더 좋은 스펙으로 즐길 수 있다고 추가적으로 어필해 주셨습니다. 비각템을 한번 계산해봤습니다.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던 장비를 합산했을 때 나온 총 합계는 2000다이아, 만다이아당 20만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4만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276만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4만원과 몸땡이 276만원을 합친 통으로 280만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하셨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카톡 THOR 0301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악셀 3개와 풀문양 2개, 고인젠 전설 무기와 좋은 영웅템들도 각인으로 보유 중이어서 비각템을 거의 착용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좋은 스펙 세팅이 가능한 좋은 문양 베이스를 포함한 탄탄한 내실을 바탕으로 효율 높은 사냥을 통한 다이아 수급과 빠른 리셋을 통해 많은 추가 성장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매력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1779번 다크엘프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